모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먼 산에 뻐꾸기 울면 상냥한 얼굴 모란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덧없어라. 나 어느 변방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나무 그늘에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동백은 벌써 지고 없는데 들녘에 눈이 내리면 세상은 바람 불고 덧없어라. 나 어느 바다에 외로이 외로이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동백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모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롯 꺾기 인간 문화재로 불리고 있는 가수 배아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2025 보은 대추 축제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니, 이렇게 비가 오고 있는데도 끝까지 자리를 함께 해주고 계시네요, 여러분들. 이쪽에도 반갑습니다. 이쪽에도 있나? 이쪽은 없구나. 이쪽은 없네. <laughs> 이쪽은 비를 좀 더 맞는 자리여서 안 서 계시는 건가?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 실물로 보니까 좀 어떤가요? 못생겼다고 하는 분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지? <laughs> 감사합니다. 아까 스김이가 그 대추 축제에 어울리게 옷을 입고 왔더라고요. 그 대추 겉에 그 색깔로. 저는 대추 속살에 그 맞게 입고 왔는데. <laughs> 예. 어때요, 여러분들? 원래 속살이 더 부드럽고 좋잖아요. <laughs> 한번 끼워 맞춰봤습니다. 네, 아무튼 옷 어때요, 여러분들? 오늘 대추축제 온다 그래가지고 비싸게 사 입었어요. 아이고, 우리 어머님 자꾸 이렇게 이게 돌리시는데 제가 너무 좋으세요. 아이고, 이 팔 운동도 좋아. 여러분도 같이 돌려, 빨리. 같이 돌려. 그래, 그래. 이게 운동도 되고 좋단 말이에요. 지금 비도 오고 그래서 쌀쌀하고 여러분들 그 뭐지, 감기 걸릴까봐 너무 걱정되는데 여러분들 감기 다 필요 없습니다. 대추를 먹으면 감기에 안 걸려요. 저는 대추차를 항상 먹기 때문에 감기가 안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오늘 만약에 감기에 걸릴 것 같다 하시는 분들 대추 많이 사가세요. 사셨어요? 더 사세요. 내년까지 먹게. 저희 아트 여러분들도 많이 구매하셨죠? 잘하셨습니다. 더 사가지고 지인분들도 많이 나눠주세요. 우리 보은 대추를 많이 많이 알리자고요. 아셨죠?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미스김 팬분들도 오셨을 거고, 서주 팬들도 오셨을 거고, 우리 박서진 왕자님 팬분들도 오셨을 거고. 주황색은 뭐예요? 주황색은 아, 맞다 맞다, 우리 상도 오빠 맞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신곡을 내신 우리 상도 오빠 이따가 다음 무대에서 보여드릴 건데요. 네, 끝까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곡으로 모란동백 띄워드렸고요. 두 번째는 제 노래입니다. 나 놀러 갈 거야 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는 사랑하는 남자와 헤어지고 나는 이제 나를 찾아서 떠나겠다 이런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이 노래 실연당하신 분들 많이 부르시면 좋아요. 노래방에서. 혹시 오늘 실연당했다 하시는 분들 손? 없네. 네, 안타깝다. 아무튼 제가 나 놀러 갈 거야 열심히 부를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노래를 큐를 외쳐주셔야 되는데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하면 아이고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했는데 큐는 뭐예요? <laughs> 너무 순수하셔가지고 우리 보은 국민 여러분들 너무 순수하셔가지고 하라는 대로 그냥 하시는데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하면 보은으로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연습 한번 해볼까요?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좋습니다. 그럼 우리 댄서 언니분들 모시고 여기 미끄러우니까 조심들 하세요. 춤추시다가 내일도 해야 되니까 몸 다치면 안 돼. 네, 몸. 자, 준비되셨습니까? 준비 안 됐나 본데요. 준비됐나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Are you ready? 사랑은 바람처럼 흩어져가고 이별은 나 홀로 남겨진다는 슬픔 아름다운 추억으로 돌릴 수 있다면 미련 없이 보내야지. 알겠어 그대 조금 더 망설이지 말고 아프지 말고 울지도 말고 그냥 그냥 그렇게 떠나는 그대 나머지 미련까지 모두 다 가져가. 작은 추억도 더 작은 기억도 이렇게 사랑이 떠나간대도 잊지 마라 나의 다짐을. 이렇게 이렇게 쿨하게 다시 일어날 거야. 사랑이 지나간대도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 잃어버린 나를 찾아서 난 올라갈 거야. 소리 질러! 알겠어 그대 조금 더 망설이지 말고 아프지 말고 울지도 말고 그냥 그냥 그렇게 떠나는 그대 나머지 미련까지 모두 다 가져가. 작은 추억도 더 작은 기억도 이렇게 사랑이 떠나간대도 잊지 마라 나의 다짐을. 이렇게 이렇게 쿨하게 다시 일어날 거야. 사랑이 지나간대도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 잃어버린 나를 찾아서 난 올라갈 거야. 나 춤을 출 거야. 난 올라갈 거야. 어디로? 좋습니다. 이쪽에도 계시네요? 왜 이쪽으로 못 오시고? 여기 혹시 출연료 있나요? 아니, 저 출입 들어올 때 돈을 내야 되나요? 근데 왜 여기 계시지? 자리가 없구나. 그 일찍 오지 그러셨어. 아이고, 대추는 사셨어? 그럼 됐어, 그럼 됐어. 샀으면 됐어. 예뻐요. 어디 쪽에 사셨지? 아, 저쪽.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무대 효과로 비까지 내리니까 더 예뻐 보일 거예요. 네, 저는 화창한 날씨보다는 좀 이렇게 비가 내려야 조금 더 예쁘거든. <laughs> 왜 웃으시지? <laughs> 우리 어머니 잘 즐기시고 계시죠? 보은에 사시고 계셔요? 아, 너무 예쁘다고? 네, 동문서답을 하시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곡으로 나 놀러 갈 거야 띄워드렸고요. 그리고 세 번째 곡 제가 잘 어울리게 개사를 해서 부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 아셨죠? 맨날 예 해놓고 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 세 번째 해주셔야 그 다음 곡 할지 앵콜을 할지 말지 생각을 할 겁니다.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자식보다 대추가 좋고 돈보다 보은이 좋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식보다 뭐가 좋고 돈보다 뭐가 좋아? 좋습니다. 이쪽도 해주실 거죠? 이쪽은 제가 믿겠습니다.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 <laughs> 믿을게요. 자, 그러면 보약 같은 친구 띄워드릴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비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대추가 좋고 돈보다 보은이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대추가 좋고 돈보다 보은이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한 번 더.
자식보다 대추가 좋고 돈보다 보은이 좋아. 자네와 나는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보약 같은 친구 대추. 뭐라고요? 앵콜! 앵콜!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으셨어요? 자식보다 돈보다 어쩜 이렇게 노래도 잘하셔. 역시 대추를 드셔서 그런지 목이 너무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 앵콜곡 신나는 메들리 띄워드리면서 저 가수 배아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하려면 대추를 꼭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아직까지 대추를 안 사신 분들 꼭 사셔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하게 귀가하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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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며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짜짜라짜라짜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뜨거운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여러분들 아파트 아세요? 같이 불러볼까요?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 이렇게 외쳐주세요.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자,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아셨죠? 박수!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박수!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한 번 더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